여러분들도 이렇게 동양의학에 한번 푹 빠져보세요. 응? 보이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안 보이는 거는 누군가 가르쳐주지 않으면 절대 못하는 거야. 스스로는. 그죠? 그래서 이제 그게 입자가 이렇게 구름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구름이 흩어지면 맑고 깨끗하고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근데 입자가 모이면 구름이 보이는 거야. 그게 탄생이야. 응? 그걸 뭐라 그래? 태극. 태극이 태극. 오, 이게 중심이야. 오, 이게 안 나오네, 왜? 자, 태극이 중심이에요, 중심. 어? 우리 몸의 중심은 배꼽이야. 배꼽. 그래서 생명줄이라 그래. 배꼽이 북극성이에요. 동그라미 그려봐. 동서남북으로. 그래서 다 나오고. 복부 마사지 원래 그렇게 해야 되는데, 몰라서, 그죠? 이거 배꼽이라 생각하고, 이게 돌 거 아니야. 운동. 회전 운동을 하죠. 해 안에.
해요.
그럼 이게 달무리처럼 어떻게 돼요? 원이 생겨. 어? 이거를 뭐라 그래? 삼백육십 일. 일 년 삼백육십 일. 그리고 열두 달. 오늘 어, 몇 시간이지? 이십사 시간. 원으로 다 표현이 돼요. 이게 마치다면, 그지? 마치다. 응? 그리고 시작. 이걸 잘하고 표현해, 잘하고. 자, 마칠 종자하고 시작. 자, 여러분이 뭐 저희 입문반 교육 마치고 중급반이 기다리고, 중급반을 마쳤더니 고급반이 기다리고, 고급반을 마쳤더니 어떤 또 다른 학문이 계속 펼쳐져, 안 펼쳐져?
펼쳐져요.
네, 그래서 동양은 끝나는 게 아니고 시작이에요. 어? 자, 이게 어, 동서남북 이게 기준이 서야 돼. 여기가 처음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일생수라 그래. 천일생수. 어? 그래서 여기 숫자가 일이라고 표현되지. 일. 그치? 일. 여기는? 둘. 여기는? 삼. 여기는? 사. 여기는 자꾸 틀려요. 어? <laughs> 자, 이거를 생수. 응? 하늘에서 처음 생긴 숫자가 뭐야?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그래서 물이 부족한 사람은 일이 필요하다. 숫자. 사주에서. 그래서 내 몇 층에서 일하면 되겠어? 일 층에서 해. 그래야 잘 되지.
네.
근데 모르는 사람은 이 층 가서 하다가 꼴딱 망하지. 같은 건물인데.
그리고 핸드폰 번호 일일일 하라 했더니 왜 일일이 안 이이 하다가 다 망하지? 어? 전화가 안 와, 전화가. 어? 예약 전화가 안 오잖아. 몰라. 내가 몰라, 그러는 거야. 그죠? 여기다가 오를 더하니까 어떻게 돼? 일, 육. 오 더하면 칠. 여기는 팔. 여기는 구. 여기는 십. 그치? 아, 그럼 나의 행운의 숫자, 내가 필요한, 어, 사주 팔자에서, 어, 내가 만약에 물이 부족하다. 그럼 십육이 나의 행운의 숫자. 어? 자, 일 층, 육 층, 십육 층, 육십일 층. 어우, 거기서 일하면 대박이지. 아니, 취업하러 갈 때도, 아, 그, 취업하는 곳이, 어, <laughs> 어, 나하고 딱 맞으면, 잘 풀려, 안 풀려요? 아, 이 숫자는 중요한 거예요. 응? 동양 학문은 숫자가 아니면 할 수가 없어. 그죠? 숫자는 정확하잖아. 딱딱 맞고. 그래서 숫자로 하는 공부가 뭐예요? 기문둔갑이야, 기문둔갑. 어? 그 숫자로만 하자.
아우,
<laughs> 현공풍수.
여기까지 가요.
그거 다 숫자래요. 그걸 신의 숫자라 그래. 그래서 딱딱 떨어져. 여러분들 몇 살까지 어떻게 사고 났고, 몇 살부터 돈 벌었고, 몇 살에 어? 여자 만났고, 그러다가 살다가 이혼했고. 하, 기가 막히지. 내가 그렇게 살고 싶었어? 살다 보니 그렇게 됐지. 그랬더니 지나간 걸 이렇게 딱 기문둔갑 땄더니 정확하게 맞아요. 신의 학문이라고, 그리고 학문의 제왕이라고 그러는데 너무 어려워서 다 포기를 해. 응? 근데 이게 주역의 뿌리를 두고 있어요. 뭐 모든 학문이. 공자님도 주역하시다가 돌아가셨죠? 이게 전부 주역의 바탕에서 나온 거예요. 주역의 바탕. 그러니까 이런 심오한 학문을 하지 않으면 결코 이 심오한 <laughs> 세상을 어, 내가 볼 수가 없다. 이 경락 자체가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고요. 우주 자연의 원리에 따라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시간을 적을 거예요. 응? 시간을. 자, 시간 적기 전에 또 이렇게, 주역이 괘가 들어가죠. 응? 여기가 간, 성, 음, 곤, 건이야. 이게 괘야, 괘. 팔 개 중에 네 개가 들어가요. 그죠? 우리 태극기 뭘로 만들었어요?
무궁화.
어, 주역을 바탕으로 만든 유일한 대한민국의 태극기야. 전 세계에서도 <laughs> 주역을 가지고 일장기 봐, 일장기. 점 하나 찍고 동그라미 찍어야지. 어?
엉덩이.
대, 대단한 거예요, 우리나라 태극기. <laughs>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래. 어? 덕혜옹주 봤어? 광복절 날 봤어, 제가. 눈물이 나오더라고, 눈물이. 어? 마지막 황후가 그렇게 살아야 돼?
일곱 개 없었어요.
그러니까 보시라고. 근데 더 죽일 놈은 우리나라 놈이야. 일본 놈이 아니고. 그러니까 내부를 조심하세요, 항시. 어? 밖에서 망하는 게 아니야. 지금 내부 분란이야. 나를 다스려야 돼, 나를. 지 마음이 혼란하니까 어디 가서 그냥 살랑기가 돼갖고 이거 좋다면 좋아서 저거 좋으면 좋고. 평생 그러다가 망하는 거 아니오. 그죠? 올바르게 배운 기술이 뭐가 있어? 없으니까 자꾸 여기 돌아다니고 저기 돌아다니고. 중심이 없으니까. 그 중심을 잡으란 말이야, 중심. 이게 토야, 토. 어? 사주에 토가 없는 사람은 중심이 흔들리는 사람이야. 이랬다 저랬다 하잖아. 자, 그 다음 이제 천간을 집어넣겠습니다. 어, 자기, 본인들이, 어, 이게 천간에 의해서 태어나요. 이게 하늘에 움직이면, 땅은 안 움직여요. 어, 하늘 때문에, 여기 무기가 있고요. 어, 하늘 때문에 움직이는 거야. 어? 이게 좀 거꾸로 적어야 될까? 그죠? 자, 그리고 여기 장부를 집어넣을게요. 장부. 아직다. 열두, 십이지지. 어, 이게 다 집어넣으면 자, 이게 기본 테마예요. 기문둔갑이든 뭐든 동양의 풍수지리학이든, 자, 이 테마를 가지고 어, 다 집터를 보는 거야. 자, 이 터가 어, 돈을 벌던지, 어? 어, 이 터를 내가 사면 어, 자손이 저 명예를 얻어서 어, 잘 나갈 것인지, 아, 이 터를 흉터야, 그죠? 쫄딱 망하는 집안이야. 어? 그것도 나만 망하면 괜찮은데 집안이 몰락할 터야. 그런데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되죠.
근데 모르잖아. <laughs> 그래서 이제 지간을 모셔갖고 오잖아. 근데 지간이 제대로 아는 놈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그렇지.
그것도 불안한 거야. 그러니까 아예 본인들이 <laughs> 공부를 해서 응? 내가 봐.
너무 어려워.
그러면 확실하지? 불안한 게 없잖아. <laughs> 내가 집어들라고 했는데 제대로 보지 뭐 엉뚱하게 보겠어? 근데 학문이라는 거는 딱딱 맞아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게 어설픈 학문이 아니야.